공주 대신 대리황후가 된 목욕시녀가 있습니다. 황후 자리만 지키고 있다가 이혼을 할 생각이었는데 어라, 남편인 황제가 너무 잘생겼어요. 거기다가 날 너무 좋아해. 사랑에 빠져버렸어. 그럼 어떡해요? 가져야지 뭐. 네이버 시리즈 대리황후지만 첫날밤을 보내버렸다. 바로 시작할게요. 북대륙 최고 강대국인 라피온 제국의 황제 리넬과 샤토운의 왕국의 공주 레실리아의 국혼을 앞둔 일주일 전, 레실리아는 왕국 용병과 사랑에 빠져 임신을 한 채로 도망을 가버립니다. 국혼을 포기할 수 없었던 샤토우닐 왕국의 테슬라 왕자는 레실리아의 목욕시녀였던 젤다에게 대리왕후가 될 것을 제안하며 젤다의 오른쪽 얼굴에 있는 화상 흉터를 없애주는 마법약을 주겠다는 절대 거부할 수 없는 조건을 제시하죠. 살면서 단 하루라도 화상 흉터 없는 온전한 내 얼굴로 살아보고 싶었던 젤다의 바람을 알고 있던 테슬라는 젤다가 이 제안을 결코 뿌리칠 수 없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리넬 황제가 레실리아를 본다면 그 외모에 반해 너와 이혼을 할 테니 도망친 레실리아를 찾아 황후로 만들기 전까지만 대리황후로서 자리를 지키고 있어달라는 제안. 얼굴의 화상 흉터 때문에 평생을 암울하게 살아왔던 젤다는 결국 라피온 제국으로 가 리넬 황제와 결혼하게 됩니다. 황제가 여자한테 전혀 관심이 없는 빛 좋은 개살구라는 썰을 들었기에 첫날 밤을 치르지 않고 조용히 레실리아가 돌아올 때까지 황후 자리를 지키다가 구실을 만들어 이혼당한 후 거래 조건이었던 영구히 화상 흉터를 없애고 자신의 인생을 즐기려 했던 젤다. 하지만 첫날 밤 젤다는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에 놓이게 되는데요. 라피온 제국에는 황제와 황후의 초야를 신관들이 직접 참관한다는 법이 있었던 거예요. 신관들이 그 현장을 직관하는 건 아니고 초야의 인트로와 엔딩 정도만 감상하는 거니까 신관들의 눈을 속일 수 있게 적당히 하는 척만 하자고 한 황제는 키스를 시작하자마자 급격히 적극적으로 변해버립니다. 그리고 젤다 또한 황제의 몸에 끌려 매달리게 되죠. 그 이유는 바로 남주와 여주의 체온 때문이었어요. 여주 젤다는 얼굴에 화상을 입었던 7살 때부터 몸속에 열감을 갖고 살았습니다. 화상 흉터 부위가 지글지글 타는 고통은 물론 심할 땐 불구덩이에 갇힌 기분이 들었을 정도예요. 열이 심하게 오를 땐 10분만 지나도 물에서 뜨거운 수증기가 올라오기도 했고요. 한편 남주 리넬은 전쟁 중 마법사에게 저주를 받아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낮은 체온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너무 뜨거운 여자와 너무 차가운 남자가 키스를 했으니 젤다에겐 리넬 황제와의 키스가 시원한 오아시스 같았고 언제나 겨울이었던 리넬 황자는 젤다와 입을 맞춘 순간 봄을 느낀 거죠. 점차 서로를 갈구하게 되는 두 사람. 젤다는 리넬의 미모와 직진 스윗남 성격에 흔들리지만 대리황후 임무가 끝나면 곧 떠날 거라는 생각 때문에 리넬에게 깊이 빠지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하지만 남주 리넬은 얼굴만 멋진 남자가 아니에요. 상체 근육만 근사한 남자가 아니에요. 자신의 여자를 배려하고 소중히 할 줄 알고 4명의 후궁 그 누구에게도 마음 한 번, 몸 한 번을 주지 않는 내 황후만 사랑하는 남자예요. 그러니 사람이 있든 없든 하루에도 몇 번씩 들이대는 리넬의 러브 공세에 젤다는 결국 자신의 마음을 인정하고 리넬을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대리황후로 시작해서 황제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된 거라 독자들도 이 어마어마한 거짓말이 언제 들킬지 조마조마하잖아요. 도대체 이 비밀을 언제 털어놓을 것인지, 비밀이 밝혀졌을 때 두 사람의 관계에 어떤 후폭풍이 올 것인지 걱정되죠. 하지만 비밀이 밝혀져도 고구마 없이 오히려 두 사람의 사랑이 얼마나 굳건한지를 확인할 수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로맨스만 있으면 조금 밋밋할 수 있는데요. 여주 젤다가 알고 보니 숨은 능력자였다는 설정이 이게 또 엄청 재미있더라고요. 젤다가 화상을 입게 된 이유는 남주 레닐과 원래 국혼을 하기로 되어 있었던 예쁜 미친년인 레실리아 공주가 어린 시절 일부러 그녀의 얼굴에 붉은 시약을 떨어뜨렸기 때문인데요. 젤다의 얼굴에 떨어진 붉은 시약은 화신을 불러들이는 마법약이었고 타들어가는 고통을 버텨낸 젤다는 화신을 품고 불을 다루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300년 만에 알에서 깨어난 와이번이 젤다를 주인님으로 모시면서 젤다는 대륙 전체를 가질 수도 있는 힘을 보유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리넬에게 저체온증 저주를 내렸던 마법사를 처단하는데요. 이 후반부가 굉장히 몰입감이 높습니다. 대리황후지만 첫날 밤을 보내버렸다. 이 작품을 꼭 읽어야 하는 이유 세 가지. 첫 번째, 여주 캐릭터가 매력적이에요. 여주 성격이 시원시원하고 남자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싸가지 없는 후궁들은 쥐어 패주는 스타일이거든요. 속으로 삭히거나 참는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읽는 내내 굉장히 유쾌했습니다. 두 번째, 천상계의 삽화로 일러 맛집입니다. 웹소설에서 삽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아시죠? 아무리 재미있어도 삽화 때문에 몰입이 깨지는 소설들 꼭 있더라고요. 그런데 대리황후지만 첫날밤을 보내버렸다. 이 작품에는 완벽한 미모의 남주와 여주가 등장해요. 이래서 2D 2D 하나 봐요. 웹소설 남주가 잘생기고 여주가 예쁘지 않으면 전혀 몰입을 할 수 없으신 분들.
고정 댓글에 대리황후지만 첫날밤을 보내버렸다 좌표 찍어드리니까 여기 가서 실컷 즐기세요. 세 번째, 로맨스와 코미디의 조화가 환상적입니다. 남주와 여주의 티키타카가 끝내줘요. 작가님이 웃기고 싶은 욕구가 있으신 것 같아요. 작가님의 필명이 클레오파트라가 아니라 클레오빡도라인데요. 작품 속에 이런 개그 센스가 모두 녹아 있습니다. 웃고 있다 보면 설레고 설레다 보면 또 웃느라 외전 포함해서 300화가 넘는 짧지 않은 분량임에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읽었습니다. 대리황후지만 첫날밤을 보내버렸다는 네이버 시리즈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늦게 보면 늦게 볼수록 손해인 거 아시죠? 그럼 전 다음 작품 소개로 돌아올게요.